안녕하세요. 세계 문무동맹 빈태권도 사무총장 김태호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라글자를 가지고 태극1장 품새 진행길에 넣어서 연습 한번 해 보겠습니다. 한글 라글자는 자음 리을과 모음 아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동작 수는 1, 4, 1, 2입니다. 이 품새를 1, 4, 1, 2 한글 라 글자를 가지고 시니어분들도 연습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도장에서 직접 아이들을 가르치는 관장님, 사범님, 태극1장 품새를 익히면서 손동작을 넣어서 한번 가르쳐 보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애들이 재밌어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게 숙달이 되면 실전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천천히 호흡부터 한번 해보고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호흡 연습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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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앞차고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서서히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앞차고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서서히 뱉으세요. 들어 마시고 서서히 뱉으세요. 이렇게 태극1장 품새길에 호흡을 맞춰서 들어 마시고 뱉고 들어 마시고 뱉고, 우리가 이제 실전에서 들어 마실 때 맞으면은 쓰러집니다. 근데 뱉을 때 맞으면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오지는 않아요. 오기는 오죠. 근데 그게 세게 들어 마실 때처럼 맞으면 그냥 푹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들어 마시고 뱉을 때 서서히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내가 공격기를 쓸 때 들어 마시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면은 그 호흡법에 대해서 연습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한글라글자에 1, 4, 1, 2를 가지고 품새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1, 4, 1, 1, 2. 하나, 1, 4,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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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차고 1, 2. 하나, 1, 4, 2, 앞차고 1, 2. 하나, 1, 4, 2, 1, 2. 이렇게 천천히 왕공법으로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1, 4, 1, 1, 2.
하나, 1, 4, 1, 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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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1, 4, 앞차고 1, 2, 하나, 1, 4, 1, 앞차고 1, 2, 하나, 1, 4, 1, 1, 2. 이렇게 정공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를 관장님이나 사부님이 연습하셔서 아이들한테 한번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그냥 태극 일장만 연습하는 것보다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관장님, 사부님, 그리고 태권도를 사랑하는 세계 모든 태권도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